야, 타는 게 똑같이 나와가지고.
형, 그냥 Infested 테란 그냥인가? 아니면 저글링이 그걸로 바뀌는 건가?
저글링 변하는 거야.
아, 진짜?
저글링 많이 뽑아야 돼. 어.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KM 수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아, KM 수염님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민이 어느 맞나요?
고맙습니다.
홍영이 맞나요?
뭐가 맞냐는 거죠? 무슨 뜻이죠? 나이가? 갑자기? 갑자기?
너 말대가리 맞냐 물어보는 거 아니야?
나이 동갑이에요. 둘 동갑. <laughs> 너 말대가리 맞니? 씨. 아, 머리가 이거 머리 좀 또 한번 깎아야겠다 이거. 아, 언니님 어서오세요. 카나드님도, 샤이님도, 재성님, 경민님 다 반갑습니다. 작은 벌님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모르셨군요. 왜 이래. 어우씨. 야, 나, 너.
KM 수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우씨. 아, 고맙습니다. 수염님 다시 또 10개 고마워요. 아, 프로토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실수했어. 아까 그거 좀 가격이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빠.
아, 이 형 능력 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뭐야, 아이.
박치기해서 죽어주시는데? <laughs> 마린한테 박치기 하시는데?
<laughs>
<laughs> 아니, 아우! 뭐야?
아이.
아, 뭐야? 어? probe가 또 많이 나간다. 어, 쉬고?
별로 안 나가는데?
이거 또 미네랄 머식인가 본데. 어? 쉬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아, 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난리네, 난리야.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완전 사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세게 느껴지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또 스파 그거네. 아이씨. 아, 뭐야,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가자 좀. 아, 멍청한 드래곤아! 아, 진짜, 씨. 아, 진짜. 아. 아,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 무탈 너무 사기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이씨.
부속건물 완성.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나갑니까? 예? 안 나가요? 하지만 probe는 one shot one kill이니까 여기서 노프적이라도 죽죠. Dragoon은 못 죽여.
와, 이제 원샷 당연 무적 아니야, 그냥?
아, 안 나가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또 무적시키려고 온다.
뭐랄까요?
못하게 하지.
예.
아니 그냥 나가시지요. 험한 걸 보기 싫으면. 아웃!
연구 완료.
아웃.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안 돼! 아, 진짜 이거 뭐야? 야, 물태포는 발동 조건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나가시면 알려드릴게.
아, 안 돼!
<laughs>
아, 진짜 이거 너무하다.
뭐랄까요?
나도 좋은 능력인데. 야,
문제 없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미쳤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스타크타크 트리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유튜브에서 자기전 예능 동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히읗히읗히읗히읗히읗.
아, 고맙습니다.
뭐야? 뭐야? 바뀐 조건이?
감사합니다. 대너리스라고 900에 미네랄 900, 가스 900 되면 <laughs> 튀어나와요, 용. 나 지금 두 마리 튀어나왔어.